제로베이스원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네, 제로베이스원 지금 뭐 기자님들 위치 괜찮습니까? 네, 자 먼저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D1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로베이스원 약 3개월 만에 CINEMA PARADISE라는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일단 컴백을 축하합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앨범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해피엔딩을 응원하는 초긍정 에너지로 돌아왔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요. 한 분씩 인사와 함께 이번에 또 컴백하는 소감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왼쪽부터 갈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김규빈입니다. 미니 4집으로 벌써 컴백하게 됐는데요. 1년을 함께하고 있는 제로즈에게 네 번째 보답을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번에 모든 분들의 마음을 저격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지웅 씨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김지웅입니다. 정말 미니 4집으로 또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쁘고 또 이번 4집은 제로베이스원만의 다이나믹한 청량함은 또 물론 영화 같은 이야기들을 또 많이 담았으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매튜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의 석매튜입니다. 저희 미니 4집을 엄청 다양하게 그리고 예쁘게 녹음을 했으니 여러분 잘 드셨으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활동하게 너무 기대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유진 씨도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한유진입니다. 저희 이번 미니 4집 정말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요. 그리고 타이틀곡 Good So Bad를 비롯해 다양한 영화 장르 같은 수록곡들을 많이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하오 씨 인사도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 장하오입니다. 데뷔 2년 차가 된 제로베이스원이 CINEMA PARADISE 활동을 통해 비주얼적으로나 음악적으로 한층 성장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한빈 씨. 네.
네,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 성한빈입니다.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1년을 지나서 어느덧 미니 4집으로 컴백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앞으로도 멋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 활동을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에너지 많이 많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 김태래입니다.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미니 4집 정말 좋은 곡들로 컴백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설렙니다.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어서 우리 리키 씨의 이야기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키입니다. 저희 제로베이스원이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컴백을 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컴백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건욱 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 박건욱입니다. 저희가 또 미니 3집 이후에 빠른 시간 안에 돌아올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이번 컴백을 통해서 또 제로즈 분들에게 좋은 에너지, 초긍정 에너지 많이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우리 뭐 멤버들의 소개와 함께 또 앨범에 대한 이야기도 살짝 들어봤는데요. 이번 소감을 들어보니까 제로베이스원의 그 청량함, 이건 물론이고요. 다양한 장르가 담긴 앨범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한층 성장한 제로베이스원의 모습을 기대할 수 있는 미니 4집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번 앨범 CINEMA PARADISE teasing 컨텐츠를 먼저 보고 왔는데요. 이 컨셉 자체가 아까 우리 멤버들이 말한 것처럼 뭔가 영화 같은 컨셉들이 좀 눈에 띄는 그런 앨범이었습니다. 특히 그 타이틀곡 네, Good So Bad입니다. 제목부터 약간 그 양가의 감정이 느껴지는 이 노래 어떤 곡인지 우리 하오 씨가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저희의 타이틀곡 Good So Bad는 사랑에 푹 빠진 감정을 가장 솔직하게 표현한 곡입니다. 너무 좋아서 잃어버릴까 두려운 마음까지 드는 사랑의 달콤 씁쓸함을 담아봤는데요. Sad ending일지라도 오히려 좋아의 마음으로 해피 엔딩을 만드는 저희 제로베이스원표 초긍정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초긍정 로맨틱 코미디 그리고 좀 영화같이 또 뮤직비디오를 만들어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되고요. 잠시 후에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Good So Bad 무대를 이제 처음으로 오늘 공개하게 될 텐데 이번 무대에서 어떤 부분을 좀 우리가 집중해서 보면 좋을지 한빈 씨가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이번 타이틀곡을 통해서 저희 멤버들은 물론이고 보시는 분들도 같이 즐길 수 있게끔 저희가 퍼포먼스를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그리고 특히 좀 포인트로 사랑에 빠진 감정을 우주로 나는 듯한 안무로 표현을 해봐서 그 부분 유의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부분을 이제 집중해서 봐야 되는데 사실 이제 무대가 빠르게 지나가다 보면 어떤 부분이었는지 좀 헷갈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전에 좀 미리 그 포인트 되는 안무를 한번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가능할까요?
네, 그럼 저희 멤버들 전부가 또 그 포인트 안무를 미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냥 라이브로 노래 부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네.
좋습니다.
5, 6, 7. Making me feel good, wanting it more, you're so bad. 어떻게 날 변하게 해, it's so good. 어느 주가 말해 그녀를 놓치지 마. Oh you 눈이
뭐 라이브로 가는 화음이 뭐 정확하게 맞는 그죠? 예, 퍼포먼스였습니다. 이 부분 잠시 후에 또 무대에서 MR과 함께 훨씬 더 화려한 모습으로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앞서 좀 보는 사람들도 신나게 즐길 수 있는 무대라고 이야기를 해줬었습니다. 아, Good So Bad 무대 잠시 후에 여러분께 정식으로 소개해드릴 거고요. 포토타임을 먼저 진행. 자, 중앙은 조금 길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로베이스원의 미니 4집. 네, 첫 번째 촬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멤버들 붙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중앙 쪽 먼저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포즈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중앙 두 번째 포즈. 네, 하트를 네, 날리고 있습니다. 자, 중앙 쪽 포즈, 두 번째 포즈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왼쪽 기자님들 향해서 한번 포즈 지어볼까요? 네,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왼쪽 기자님들 첫 번째 포즈부터 가겠습니다. 우리 한빈 씨입니다. 한빈 씨 위치 좋습니까? 네, 육각형 아이돌 한빈 씨 정면부터 첫 번째 포즈 가겠습니다. 리더, 그리고 또 말도 잘하는 우리 MC 능력을 갖춘 금빛 한빛. 네, 햇살 같은 웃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눈웃음까지. 자, 두 번째 포즈 바로 가겠습니다. 활시위를 한번 당겨봅니다. 전방위로 활약하고 있고 또 미래 그가 가진 탤런트를 어디까지 뽐낼 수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 첫 번째 정면 포즈 가겠습니다. 조각 같은 비주얼 우리 김지웅입니다. 멤버 김지웅 씨의 사진 촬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포즈 지어보겠습니다. 만찐남 멤버 지웅 군입니다. 자, 왼쪽도 한번 볼까요? 네, 왼쪽 첫 번째 포즈 한 우리 장하오 군 정면 보고 첫 번째 포즈 지어보겠습니다. 앨범 시네마 파라다이스의 우리 개인 촬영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포즈 바로 한번 보여주세요. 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매튜 군은 이제 또 웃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죠. 네, 긍정 에너지, 그리고 닉네임으로 햇살 대표, 인간 비타민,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해피바이러스 우리 매튜 군입니다. 아, 밝죠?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태래 씨, 중앙에 우리 기자님들 보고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비주얼 메인 보컬 강아지상의 우리 태래 씨, 명창 강아지입니다. 네. 포즈 한번 바꿔볼까요? 네, 두 번째 포즈. 조금은 귀여운 포즈로 우리 또 기자님들의 마음을 훔치려고 하는군요. 마성의 남자 리키 씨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중앙 기자님들 보고 사진 촬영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이런 영어 표현이 떠오릅니다. Tall and handsome. 네. 기럭지도 좋고요. 네, 정말 잘생겼습니다. 자, 포즈 한번 바꿔볼까요, 리키 씨? 네. 자, 자신감 넘치는 포즈를 취해보고 있습니다, 리키 씨. 자, 왼쪽 기자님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정말 귀여운 우리 규빈 씨, 중앙의 기자님들 보고 포즈 취해보겠습니다. 소통 능력이 최고인 우리 규빈 씨고요. 비율이 정말 대단합니다. 또 특히나 오늘은 기자님들이 아래쪽에서 사진을 찍어주시기 때문에 원래도 좋은 비율이 더 좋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비현실 넘치는 비율에 우리 규빈 씨, 최근에는 쇼 음악 중심의 MC까지 맡았었죠. 네, 역시 뭐 자연스럽게 포즈를 잘 바꿔주고 계십니다. 혹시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입니다. 첫 번째 포즈, 네, 중앙의 기자님들 보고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아우라가 남다른 우리 건욱 씨의 모습 멋지게 담아주십시오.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 건욱 씨? 이렇게 그 피지컬이 좋은데 또 무대에서 또 날렵하기까지 하죠. 네. 기자님들께 한번 인사드리고 첫 번째 포즈 바로 가겠습니다. 황금 막내 한유진 군입니다. 막내지만 얕보지 마라. 우리 유진 군 두 번째 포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반전미 넘치는 막내고요. 역시 우리 유진 군도 바꿔보겠습니다. 유진 군 마지막 포즈. 네, 오늘 그 멤버 중에서 가장 큰 하트를 날려봅니다. 자, 유진 씨도 고생 많으셨고요. 네, 이렇게 유진 씨 사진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